여기 하얗게 보이는 게 눈이 아니라 잘 보면 깃털이에요. 비둘기 깃털. 아니 갑자기 비둘기가 하늘에서 뚝 떨어졌는데 그 비둘기를 노냥이 쟤 말고 다른 꼬리 짧은 애가 먹었대요. 그래서 아빠가 시체 치우고, 어, 불쌍해. 이렇게 에이, 털 봐봐, 털. 털들이 그냥 아주 그냥 다 날려가지고. 빨리 줘? 람지, 너 언제부터 거기 있었어? 람지는 밖에 있고 토순이는 안에 있고. 토순, 자 들어가자. 춥다. 그렇지.